음. 다녀오세요. <laughs> 어, 추우니까 옷 입고 가야 되는데.
좋아.
음. 뭐, 추워.
좋아.
이리 와. 추우면 이리 와.
이거.
음.
야.
음.
이거.
우와, 힘세다. <laughs> 서른이 힘세다. 어, 아, 거기가 슈퍼구나. 거기서 마음에 드는 거 사와. 서른이 마음에 드는 거 사와.
이거.
응, 냄비 사와.
예비.
아, 냄비 사와. 서련이가 갖고 가서 냄비 사오세요.
까마.
음, 담아와.
좋아.
음, 담아와. 이제 집 안에 있으니까 괜찮아. 여기는 따뜻한 슈퍼야. 따뜻한 슈퍼라서 갔다 와도 안 추워. 그냥 가도 돼.
그냥.
갔다 와. 갔다 와.
좋아.
추워. 추우면 저쪽 슈퍼가. 저 방 슈퍼가 방에 있는 슈퍼. 방에 있는 슈퍼는 따뜻해. 응.
오.
맛있는 거 담아와.